아, 나 태어나서 모시기 처음 봐.
진짜?
저쪽. 좋다.
무지개 봤어?
아니, 나 처음 봐.
응. 응, 처음 봐.
처음 봐?
응. 와, 예쁘다. 예뻐.
나 모시기 태어나서 처음 봐.
엄마 무지개.
와, 나 태어나서 처음 봐.
어때?
예뻐.
신기해.
아, 나 태어나서 처음 봐.
언니 킹것도 있어.
보기 힘들어, 원래.
응.
근데 조금
비 오고 햇빛이 있어야 보여.
맞아.
맞아.
근데 오늘은 비 오고 햇빛이 있네.
그래 잘 보여.
언니한테 자랑해야지.
나도 언니한테 자랑해. 무지개 무지개 가득.
무진이, 무지개한테 인사해라, 가자.
무지개 안녕.
안녕.